2006 대백 스타일업 세일. 당신의 생활 이젠 대백에서 올리십시오. 스타일업 대백.
대학을 넘어, 한국을 넘어, 이제 세계로. 영진이 가면 길이 됩니다. 글로벌 영진. 영진, 영진, 영진. 영진 전문대학.
자연이 좋다고 집 떠나 살지 마세요. 스위스의 자연이 스위첸의 생활이 됩니다.
Lifetime House, Switzen.
난 잠시 계로를 떠날 겁니다. 아이들을 잘 살펴주세요.
송양내 이놈! 여기가 니놈 무덤이다.
제가 이곳에 온 것은 대장님이 새로운 나라를 세우시는 일에 도움을 드리고자 온 것입니다.
우태형님!
새로운 나라를 세우시자면 새로운 땅을 찾으셔야 합니다. 졸본으로 오십시오.
정치자금이요? 투명하고 깨끗해야죠.
그거야 뭐 나를 위한 정치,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해달라는 거죠 뭐.
전 어차피 내야 될 세금 중에서 정치자금을 기탁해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참여가 깨끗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갑니다. 내가 내는 깨끗한 정치자금, 우리 정치가 바르고 건강해집니다.
당신이 기부하는 깨끗한 정치후원금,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경상북도 선거관리위원회.
오늘 한번 달려볼까? 자, 시동 걸고 3단 놓고 달려! 왜죠? 좌회전입니다. 빨간불 들어왔네. 그래서 달려!
설마 운전하실 건 아니죠?
괜찮아, 괜찮아. 난 집이 여기야. 자, 오늘 끝까지 한번 달려보는 거야.
어디까지 달리시겠습니까? 음주운전, 한 잔의 술로 당신이 끝날 수 있습니다. 공익광고협의회.
행복한 미래, 아름다운 세상, MBC 문화방송.
이거 김치냉장고야? 예쁘다. 허리도 편하겠어.
디오스 김치냉장고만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 디오스가 현재 시각을 알려드립니다.
내가 궁금해?
나의 꿈을 키우는 인터넷.
메가패스 세상으로 나와라.
I got a big big bang in the back of my brain, brain, brain. It goes.
애니콜 매직 핑크.
남자는 34%의 용기와 10%의 망설임, 56%의 꿈으로 채워져 있다.
드림 카카오 56.
작은 바람에도 우린 너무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잘 부탁드립니다. 렉스턴 2.
내가 마냥 행복한 줄 아나? 장난감이며 인건비는 오르지.
보험에서 투자까지 AIG 마스터 플랜입니다.
오, 역시 내 마스터 플래너야.
재정 전문가 마스터 플래너를 만나보세요. AIG 마스터 플랜.
위대한 선택 무엇일까요?
아, 저거 캐펜텍.
제일약품 거.
캐펜텍.
꼭 다 하네.
제일약품 거잖아.
캐펜텍.
새로 나온 무릎에
약효가 48시간.
이 겨울 지켜주고 싶은 세상을 만났습니다.
더 넥스트 오피러스.
음악은 일이 아니에요. 즐기는 거죠. 재밌잖아요. <laughs> 전 아무튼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는 친구들이 좋아요. 이 친구처럼 말이죠. 컴팩 프리자리오.
아침이 길어지는 아침 한 잔. 머그컵에 마시는 수프 보노.
외식을 좋아하는 나에게 맞춰
쇼핑을 좋아하는 나에게 맞춰
더블로 쌓아주니까
나는 삼성카드를 씁니다.
My life, my pride. 삼성카드.
아름다움은 당신의 기대를 극대화시키고 성능은 그것을 가볍게 넘어선다. 뉴 인피니티 G35.
왕이 말했습니다. 걸리버에게 1728명분의 음식을 주도록 해라.
어? 왜 하필 1728명 보낼까?
원리부터 깨우친 아이는 스스로 재능을 키워갑니다.
아.
재능 교육.
들리면 오라.